느헤미야 사 장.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하다 <clears throat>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쪽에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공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 다시 일으키려고 하는 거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이르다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들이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기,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 그들의 악을 덮어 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clears throat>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놓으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에 들여 일을 하였음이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비랴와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에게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에 메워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에 가서 치고 그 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을 말미암아 파수꾼이 두어 주야로 방비하되 유다 사람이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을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 마 우리 원수들이 이르기를 그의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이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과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리라. 하나님이 그를 꾀를 폐하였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 때로부터 내 수하의 사람들이 절반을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백정인 온 족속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clears throat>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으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로서부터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 나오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싸우리라 하셨느니라. 우리가 이같은 공사함으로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므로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오 장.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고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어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녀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어떤 종된 자가 있고 우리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은 것이 되었으니 우리에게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들에게 높인 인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우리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들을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 손에 팔리게 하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 소생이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이 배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한 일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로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이 집이며 너희가 꾸어낸 꾸어준 돈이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아보내고 그들에게 말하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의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의 집과 산업에서 털러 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에 찬송하고 백성이 그 말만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부터 제삼십 년까지 십이 년 동안 나와 내 형제의 총독을 먹을, 먹, 녹을 먹지 아니하였으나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이 백성을 제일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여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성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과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 우리 주에, 주 위에 있는 이방 족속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는 위하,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육 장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리, 아라비아 사람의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 원수들이 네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만-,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을 만짝을 달지 못하였을 때였더라. 산발랏과 거-, 게셈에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현지 한촌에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의 사자들을 보내어 그, 이르기를 내가 이제 곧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너희에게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나는 꼭 똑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는 편지를 들려 보-, 내게 보냈는데 그 글이 이르기를 이방 중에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여 성벽을 건축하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들이 세워 예루살렘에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그들이 지금 이 말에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을 염소한 일이요 네 마음에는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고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함이라 함이라. 이제 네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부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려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안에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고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서 앉아, 앉겠노라 하고 깨닫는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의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을 말을 지어내는 비방하려 함이리라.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다야, 노야다와 그 남은 선지자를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의 역사가 오십이 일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리라. 또한 그때 유다 족속들이 여러 번 도비야의 편지하고도 도비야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기를 도비야의 아라의 아들 스가랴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아단이 베레갸의 아들 스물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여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앞에 <laughs> 또 내 말을 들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칠 장 성벽이 건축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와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니가 함께 예루살렘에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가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경외함이 무리 중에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높이 뜨고 전에 하늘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에 지키게 하라 하였노라. 그 성읍이 광대하여 그 주민이 적으며 가옥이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라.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백장들과 백성들을 모아 그 계보보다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느니라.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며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놓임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 성읍으로 이른 자들 곧 스룹바벨의 예수아와 느헤미야의 아사랴와 마아라와 나하마와 모드, 모르드개와 발산과 미스벨렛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이천칠백칠십 명이요 스바냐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아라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칠십팔 명이요 엘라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삭개 자손이 칠백육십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브배 자손이 육백팔십 명이요 아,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이천육백칠십 명이요 아딘 자손이 육백오 명 오십오 명이요 아델 자손이 곧 스가랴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하숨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하립 자손이 백이십이 명이요 기브온 자손이 구십오 명이요 베들레헴과 드보다 사람이 백팔십팔 명이요 아낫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베스, 베아스마웻 사람이 사십이 명이요 <clears throat> 기르앗 여아림의 그아리 브에롯 사람이 칠백삼십삼 명이요 마, 라마와 게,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 명이요 미니스 사람이 백이십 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기타 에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이요 로드와 하디의 오노 사람이 칠백이십 명이요 스나아 사람이 삼천삼백삼십 명이요 제사장들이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이요 임멜 자손이 천오십이 명이요 하, 바흐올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이요 하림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으니라. 레위 사람들이 호드야 자손 곧 예루, 예수와 게마살 자손이 칠십사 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이 이십, 이삭 자손이 백사십팔 명이요 문지기들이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몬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백삼십팔 명이었니 느디님 자손 사람들이 사하 자손과 하수 자손과 다 바옷 자손과 게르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느바다 자손과 하기라 자손과 살베 자손과 하난 자손과 길렛 자손과 가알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를 자손과 바스, 바슬릿 자손과 므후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이스라 자손과 하디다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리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냐 자손과 학딜 자손과 보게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 명이었느니라. 베델레, 베멜라와 델레하르사와 그룹 압돈과 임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니 그들이 종족과 계보가 이스라엘 속에 있었으니 증거할 수 없느니 그들이 들랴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나 모두가 육십사 명, 사십이 명이요 제사 중에는 호비아 자손과 학고스 자손과 바르실래 자손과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래의 이름으로 불린 자가 이 사람들을 계보 중에 자기 이름으로 찾아도 찾지 못하므로 그들이 부정하게 하여 여사장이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요 그 외에 노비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그들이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사 명, 사십오 명이었고 말이 칠백삼십육 마리요 노새가 이백사십오 마리요 낙타가 사백삼십오 마리요 나귀가 육천칠백이십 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이 역사를 위하여 보존하였고 금적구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오십과 제사장의 의복 오백삼십 벌을 보물 곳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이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천이백 바늘 역사 곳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이만 드라크마와 은 이천 마네와 제사장의 의복 육십칠 벌을 드렸느니라. 이에 이와 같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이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